그래서 예수입니다. 결론은 예수입니다. 오늘 위기가 가져다 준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창세기 28장 10절에서 15절까지 말씀을 본문으로 하나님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름이 기꾼, 성이 사. 그럼 어떻게 되죠? 그 사람은 다른 사람이 부를 때 야곱 그렇게 불렀지만 야곱의 귀에는 사기꾼 그렇게 들리는 겁니다. 아버지가 지어준 이름이에요. 그런데 세상에 허구 많은 이름을 놔두고 하필 이름을 그렇게 지었어요. 속이는 자. 세상에 그런 아버지가 있을까? 그런데 이 아이가 태어날 때 쌍둥이였는데 그 에서라고 하는 자기 형하고 동생 야곱이 뱃속에서부터 싸웠어요. 야곱은 하나님의 섭리가 정해져 있었지만은 자기 형을 제치고 먼저 이 세상에 태어나고 싶은 강한 욕구, 욕망이 너무 강했어요. 그래서 먼저 나오려고 했지만은 아차하는 타이밍에 에서가 먼저 태어나고 야곱이 나중에 태어났는데 그게 너무 억울했던지 태어날 때 자기 형 발목을 꽉 <laughs> 움켜쥐고 같이 거의 동시에 태어났어요. 그런데 두 번째로 태어났으니까 차남이 된 거죠. 그래서 움켜쥐다라는 뜻의 이름 야곱. 근데 이 사람의 삶의 비극을 쫓아가 보면은 그런 장자권에 대한 애착을 너무도 꿈을 꾸다가 결국에 좋지 않은 방법을 동원해서 그 형의 장자권을 취하죠. 그러니까 이름처럼 된 거예요. 하나님은 야곱이 그렇게 사는 걸 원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이 세상의 방법대로 머리 굴리고 자기 계획 원하는 대로 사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시지 않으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과 자연 섭리 안에서 행복을 누리고 살아가도록 하나님이 야곱이라고 하는 이 사람의 변화를 시켜가는 과정 이야기가 이제 창세기 28장이에요. 이 창세기 28장을 우리들이 자세히 보게 되면 참으로 이 이야기는 곧 나의 이야기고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의 이야기고 하나님이 야곱 같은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 그리고 야곱처럼 머리 굴리고 다른 사람 속이며 살아가는 우리를 어떻게 하나님이 바꿔가시는가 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자, 본문의 핵심 내용은 위기는 새로운 기회가 되었다라는 내용입니다. 창세기 28장 야곱의 위기로부터 시작이 된 야곱의 변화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별로 좋은 얘기는 아닌데 잘 안 바뀌는 사람이 있죠. 그렇게 잔소리하고 그렇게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정말 잘 안 바뀌는 사람이 있어요. 특별히 결혼해서 사는 남자들, 부인 말 잘 안 듣죠. 아마 부인의 잔소리에 변화되는 남편이 있었으면 이 세상은 아마 <laughs> 예수님 오실 필요가 없었을 거예요. 부인의 잔소리로 남편이 변화되지 않습니다. 자식도 마찬가지죠. 왜 그렇게 그 아담의 후손, 불순종의 거액의 영을 가지고 와서 자식도 말을 안 듣지, 남편도 아내도 말을 안 듣지. 이 세상은요, 불순종과 늘 그런 싸움과 어려움에 복잡한 세상이에요. 하나님이 어떤 큰 사건을 일으켜서 야곱을 새로운 변화의 장으로 이끌어 가시는 내용입니다. 첫 번째 질문은 이것입니다. 지금 야곱이 직면한 위기는 무엇인가라는 것이죠. 야곱은요, 자기 형의 장자권의 축복을 그 아주 나쁜 방법으로 어머니와 합작을 해서 <laughs> 공모해가지고 에서가 사냥을 좋아하니까, 에서는요, 자기가 장자이니까 아버지가 가진 모든 것을 다 자기가 가지고 가질 수 있잖아요. 이 장자권을 어마어마한 이 축복을 소홀히 여겼어요. 사냥하고 돌아왔을 때 야곱은 아마 호시탐탐 그 형의 장자권을 뺏고 싶은 욕심 때문에 아마 계획적이었던 것 같죠. 팥죽을 아주 맛있게 끓여놨는데 그날따라 형 에서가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들어왔는데 배고픈 형에게, 형아, 내가 형에게 아주 좋아하는 팥죽을 끓였으니까 내가 이걸 형에게 줄 테니까 형 그 장자권 나에게 주지? 라고 그렇게 제안을 했는데, 에서가 이게 뭐 나 먹고 사는 거 지금 뭐 지장 없으니까 장자권 그거 뭐야? 그냥 귀찮으니까 그래, 그럼 너 가져. 그리고는 팥죽 한 그릇을 먹고 장자권을 팔아버렸죠. 자, 그런데 나중에 이제 이 사실을 에서가 알았어요. 아버지 야곱에게 가서 아버지 저를 축복해 주세요. 나는 너에게 줄 축복을 이미 야곱에게 다 해줬으니까 내가 너에게 줄 축복이 없어. 바로 재산이 너는 가져갈 게 하나도 없어. 이것을 아는 거죠. 그래서 에서가 너무너무 분하고 화가 나서 자기 동생 야곱을 죽여야 되겠다고 생각을 한 거죠. 어떻게 형을 속일 수가 있어? 핏줄을 속일 수가 있어. 그래서 에서가 동생 야곱을 죽이겠다라고 하는 것을 너무 분하고 화가 나가지고 있는 것을 어머니가 알았어요. 그래서 리브가가 야곱을 불러가지고, 야, 나 아들 둘 있는데 형제간에 싸워가지고 하루아침에 큰아들 작은아들 다 잃어버리기 싫으니까 너라도 살아야 돼. 너 빨리 도망쳐라. 형 에서가 너를 죽일 것 같아. 밧단 아람이라고 하는 상당히 먼 지역에 사는 자기 동생, 그러니까 삼촌이죠. 외삼촌 집에 잠깐 피해 있으라고. 그래서 그 얘기를 듣는 순간에 야곱이 모든 것을 다 놔두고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고 형이 죽이겠다라고 그러니 뭘 준비하겠어요? 이렇게 멋있게 준비하고 여행 오시는 것도 여행 오는 것도 아니고 그는 꽁지 빠지게 걸음아 나 살려라 라고 달렸어요. 살아야 되니까. 그게 창세기 28장 1절에서 27절까지, 9절까지의 내용이에요. 자, 그런데 이런 그 야곱이 그 위기 앞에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 도망치는 것밖에 없었죠. 혹시 삶의 여러 가지 어려움 때문에 무슨 문제만 생기면은 도망부터 하려고 하는 사람들, 물론 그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지만은 언제까지 도망치겠어요? 언제까지 피하기만 할 수 있겠어요? 하나님께서 그런 야곱을 어떻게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서 변화시켜 가는가, 우리들이 이제 본문을 통해서 그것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여기 위기가 가져다 준 축복은 이것입니다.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게 됐어요. 우리 아까 읽었던 본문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11절, 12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어떤 곳에 이르렀을 때에 해가 저물었으므로, 자, 여기 어떤 곳에 이르렀을 때에, 그러니까 정말 죽기 아니면 살기로 도망을 쳐서 어떤 광야에 들판에 나가 떨어진 거, 완전히 번아웃 돼가지고 피로감 때문에 그냥 죽을 만큼 살아야 되니까 무조건 도망쳐서 방향도 없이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하여간 달렸던 거죠. 어떤 곳에 이르렀을 때 해가 저물었으므로 거기에서 하룻밤을 지내게 되었다. 이제 밤이 오니까 전 호텔에 들어가 잠자는 것도 아니고 들판에 아무 데서나 그냥 잠을 자야 되죠. 그는 돌 하나를 주워서 베개로 삼고, 자, 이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도대체 사람이 얼마나 경갑간에 급했으면 자기 머리벨 베개 하나도 없이 달려나온 그런 여행길이었어요. 그래서 너무 피곤하니까 잠은 들어야 되겠고 그냥 돌 하나 베고 그냥 잠이 들었어요. 거기에 누워서 잠을 자다가 꿈을 꾸었다. <laughs> 이 꿈이 그냥 꿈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이게 꿈인지 아니면 생신지 야곱 자기 자신도 지금 헷갈리는 거죠. 그가 보니 땅에 층계가 있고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달아 있고 하나님의 천사들이 그 층계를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었다. 꿈이에요. 그런데 사실이에요. 현실이었어요. 꿈처럼 여겨진 거죠. 여러분에게도 이런 축복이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인생을 살아가다가 어떤 위기를 만났을 때 내가 거기에서 특별한 하나님의 나타남, 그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 대개 사람들이, 저도 그랬지만은 좋을 때는 하나님을 잘 찾지 않고 예배도 게으르고 소홀히 하다가 정말 인생의 풍파를 만나거나 어려움이 왔을 때 예배에 와서 예수를 믿었는데 그 예수 믿는 것이 계기가 돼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 그 인생에 찾아와서 그런 역전하게 되는 이야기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혹시 지금 생애의 어떤 위기를 만나신 분들이 있다면, 어려움을 만나신 분이 있다면 이 어려움은 여러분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십시오. 그러면 이 위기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는 새로운 계기가 되는 것이죠. 축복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인생의 가장 큰 축복은요, 돈 많이 있는 것, 땅 많이 있고 집 많이 있고 좋은 자동차, 좋은 학업, 학벌 필요하지만, 그러나 그 권력이라든지 돈은 우리가 믿고 의지할 절대 힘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행복은 다른 데 있어요. 참 이상하죠. 행복은요, 영적인 것이고 정신적인 것이에요. 가난해도요, 얼마든지 행복할 수 있어요. 그러나 집에 정말 많은 돈이 있고 많은 것이 있지만 정말 불행하게 사는 사람들 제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저도 과거에 예수 믿기 전에 사업했던 사람이라서 그 사업 실패했던 것에서 하나님께 돌아왔지만 제 친구 지금도 사업하는 친구들 많이 있죠. 그런데 돈은 좀 있고 좀 잘 사는 것 같은데 그닥 행복해 보이진 않아요. 물론 돈도 많이 있고 예수도 잘 믿고 행복하면 더없이 좋겠지만 아무튼 인생의 어려운 위기를 만났을 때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축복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야곱은 하나님을 만났어요. 어쨌든 하나님을 만났어요. 자, 두 번째 축복은 무엇인가? 13절에서 15절까지인데요. 한 번씩 읽어볼까요? 13절입니다. 먼저 시작. 주님께서 그 층계 위에 서서 말씀하셨다. 나는 주 너의 할아버지 아브라함을 보살펴준 하나님이요 너의 아버지 이삭을 보살펴준 하나님이다. 네가 지금 누워있는 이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겠다. 아멘. 하나님이 야곱에게 찾아오셔서 약속하셨어요. 야곱이 땅 달라고 기도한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약속을 하셨어요. 하나님이 이 약속을 걸어오셨기 때문에 이 약속은 하나님이 지키셔야 됩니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집에 꼬마하고 약속을 하면 내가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내가 바보 되는 것하고 똑같은 거죠. 내가 약속을 했으니까, 하나님이 먼저 찾아와서 약속을 했으니까 이 약속은 절대자의 약속이에요.
무엇을 약속했어요? 땅을 주겠다. 여기 부동산 사업하시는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야곱에게 약속하신 약속을 여러분들에게도 허락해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약속은 14절에 있어요. 같이 또 읽어볼까요? 14절에 시작. 너의 자손이 땅의 티끌처럼 많아질 것이며 동서남북 사방으로 퍼질 것이다. 이 땅 위에 있는 모든 백성이 너와 너의 자손 덕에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아멘. 무슨 약속이죠? 자손의 번성을 약속하셨어요. 저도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아들이 둘이 있는데 결혼을 해야지 자손이 생길 텐데 여기 너와 너의 자손 덕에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이 메시아가 이제 이 뿌리로 오는 거죠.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다 잘 될 수 있는 그런 축복을 하나님으로부터 받게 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첫 번째는 땅의 약속, 두 번째는 자손의 약속, 세 번째 15절입니다. 같이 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지켜주며 내가 너를 다시 이 땅으로 데려오겠다. 내가 너에게 약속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내가 너를 떠나지 않겠다. 아멘. 첫 번째 약속은 with, 내가 너와 함께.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 제일 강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나라가 제일 강한 나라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회사가 제일 큰 회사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시는 축복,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그 축복을 하십니다. 두 번째는 뭐죠? 내가 너를 지키고 보호해 주겠다. 사실 보세요. 혼자 지금 견갑간에 달려나온 걸음이기 때문에 아무런 보호 장비도 없어요. 얼마나 위험한지 몰라요. 마치 그 허벌판에 어린 양 한 마리가 지금 늑대와 이리 소굴에 있는 것하고 똑같은 그런 상황이죠. 주님께서 지키고 보호해 주시지 않으면은 우리의 재산이 이번에요, 태풍을 밤에 보통 다낭에 저녁 한 7시부터 아침 7시까지 거의 꼬박 12시간 태풍을 우리들은 지나가는 것을, 태풍이 한 중심이 있어서요. 태어나서 처음으로 그런 공포를 느꼈습니다. 태풍이 이렇게 무섭구나.
와, 정말 무서운 태풍이었습니다. 그때 생각했어요. 하나님이 지켜주지 아니하시면, 여호와께서 집을 세워주지 아니하시면 우리의 수고가, 그 모든 수고가 한순간에 헛될 수 있구나. 하나님이 지켜주지 아니하시면 우리의 재산이 한순간에, 하나님이 지켜주지 아니하시면 우리의 목숨이 오늘이라도, 하나님이 지켜주지 아니하시면은 오늘 오후에라도 무슨 일이 일어날지 우리 어떻게 알겠어요? 이 세상이요, 너무도 위험해요. 베트남에 살면 가끔씩 오토바이가 많은 나라이기 때문에 오토바이 사고가 나서 또 그런 힘든 현장을 보면 가슴이 덜컹하고 그냥 손이 부들부들 떨리는 겁니다. 오늘 하루 살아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모든 욕심 다 내려놓고요, 편안하게 오늘 오후에, 오늘 살아있으니까 아, 하나님 감사하다 생각하고 가족들하고 <laughs> 친지들이랑 점심 식사 맛있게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오늘까지 지키고 보호해 주셨어요. 바로 그 야곱에게 있어서 가장 필요한 게 이것이지 않을까. 위험으로부터의 보호. 자, 하나님이 하나를 더 약속하십니다. 뭐죠? 내가 너를 다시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게 하겠다. 내가 너를 인도할 거야. 세상 풍조는 나날이 갈리어도 정권도 바뀌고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이 어디 있습니까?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바뀝니다. 아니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안 바뀔지라도 내가 바뀌기 때문에 결국은 다 바뀌는 거죠. 우리 하나님만 영원하십니다. 그 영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가 그 영원하고 접촉점을 가질 때 우리의 삶의 이 모든 것들이 유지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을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야곱과 약속을 했습니다. 함께하겠다, 보호해 주겠다, 인도해 주겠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창세기 28장 20절에서 22절까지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게 하시면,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십일조가 나오죠. 11조는 하나님께서 우리 것을 갖다 바쳐라 라고 하신 것이 아니고 여기 성경에 처음 11조가 시작이 될 때 이야기예요. 야곱이 내가 무사히 살아서 다시 아버지 집에 돌아오게 되면 그때까지 내가 안 죽고 살아있고 하나님 내게 주신 모든 것이 있다면 그 하나님이 주신 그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라고 야곱이 스스로 서원을 한 거예요. 11절을 너무 율법적으로 해석하지 마세요. 12조를 드려도 되고 10의 5조를 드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11조를 드리는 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은혜에 대한 내 반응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이 내 인생을 더 크게 축복해 줄 수도 있죠. 바로 그런 은혜의 개념으로 11조를 바라다 보시면은 11조를 드릴 때 그게 감사가 더욱 넘치게 될 것입니다. 자, 야곱이 서원했다. 야곱은 제가 처음 서두에 말씀드렸죠. 야곱의 이름의 뜻이 뭐라고 그랬죠? 속이는 자. 우리식으로 해석을 하면 사기꾼. 그의 인생은 순전히 속이는 것이 그 야곱의 삶의 전부였는데 이제 야곱이 큰 위기를 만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난 다음에 야곱이 바뀌었어요. 하나님께 서원을 합니다. 그 약속이거든요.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이것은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 야곱의 중심에서 나온 신앙 고백이죠. 그리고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그러니까 야곱이 베고 잠을 잤던 그 벽에 매였던 그 돌을 거기 세워놓고 기름을 붓고 이곳이 바로 하나님의 집이 되게 하겠습니다. 여기를 벧엘이라고 말하죠. 교회 이름 벧엘이라는 얘기 많이 들었죠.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여기 계시는데 내가 몰랐구나. 그러나 사실 하나님 안 계시는 곳이 없죠. 어디라도 하나님은 계시죠. 예, 야곱이 그날 깨달은 거예요. 아, 하나님이 여기 계셨구나. 그러니까 여기가 바로 하나님의 집이 되게 해야 되겠다. 여러분 인생에 하나님을 깊이 경험한 그곳, 바로 거기서 그곳이 벧엘이 되게 하십시오.
그곳에 의미를 부여하십시오. 야곱이 바로 이곳이 하나님의 집이 되게 해야 되겠다라고 자기가 베개 베었던 그 돌을 세워놓고 기름을 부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라고 야곱이 서원을 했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서원이죠. 하나님 야곱을 보호해주고 인도해 주시고 축복할 만한 서원을 야곱이 했어요. 사실 여러분, 학생들에게 시험은 스트레스지만은, 언제나 시험은 스트레스이지만은 그 시험이 있기 때문에 우리 실력이 좋아지는 것처럼 인생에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만날 때마다, 그런 시험을 만날 때마다, 역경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 앞에 새로운 결심으로 각오로 나아가십시오. 새로운 헌신으로 나아가십시오. 그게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가장 큰 축복은 뭐냐면요, 이 야곱이 변했다는 거예요. 자, 야곱은 속이는 자였죠. 움켜쥐는 자였죠. 그런데 야곱이 신앙인으로 바뀌는 거예요. 처음부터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모태신앙으로 태어나서부터 신앙인으로 자란 사람이 있지만 그렇지 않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인생의 위기를 통해서 경건한 신앙인으로 변화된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나는 이게 진정한 예수 믿는 사람들의 축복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람이요, 잘 안 변하거든요. 그리고 신앙은 또 자기가 아무리 잘하려고 해도 이게 좀 잘 안 돼요. 그런데 또 사람이 안 변하는 것 같은데 또 변합니다. 야곱을 보면은요, 변해요. 자, 움켜쥐는 자에서 이제 주는 자로 야곱이 변한 것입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을 합니다. 사람이 변하는 겁니다. 야곱은 분명 이 위기를 통해서 더 좋은 기회를 만나는 축복을 누렸으며 야곱이 새로운 삶의 장으로 변화되는 이야기를 오늘 창세기 28장에서 같이 보았습니다. 바로 오늘 이 야곱을 변화시키신 그분, 바로 그분이 이곳에 와 계십니다. 여러분보다 먼저 이곳에 와 계십니다. 그분의 이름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교회의 주인이시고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그를 믿는 모든 자에게 구원의 은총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는 구원자이시고 그는 우리 삶의 인도자이시고 그는 우리 삶의 주인이십니다. 오늘 그분을 마음속 깊숙이 받아들이는, 예수님을 마음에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믿는 것이고 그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구원의 축복이 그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그런 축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기도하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 야곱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해 주신 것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야곱이 위기를 통해서 새로운 기회를 맞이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여러 가지 뜻하지 않은, 원하지 않은 그런 위기를 만날 때 오늘 야곱의 이런 이야기가 생각이 나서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축복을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으로부터 놀라운 약속을 받는 축복을 허락해 주시고 그리고 절대로 변하지 않을 것 같았던 그 야곱을 변화시켰던 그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 우리에게도 임하여 주시사 우리도 야곱처럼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와 같은 소망을 품고 하나님 앞에 결심하며 믿음의 길을 떠나는 귀한 예배자들을, 하나님 순례자들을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베트남에 건너와서 사업을 하고 계시는 교민분들의 삶을 축복해 주시고 여행 오신 분들의 여행의 일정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의 귀한 예배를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날 가는 길에 주의 평강.